4장 3절. 자, 여기 같이 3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자, 여기 보세요. 시험하는 자, 유혹하는 자, 마귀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자, 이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해봐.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아니에요? 아, 큰일 났네. 저 따라서 하겠습니다. 신앙은 반응이다. 다시, 신앙은 반응이다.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뭐냐면 40일 굶주렸기 때문에 떡이에요. 본문에서 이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했던 내용은 이런 겁니다. 보세요. 예수님이 가장 필요한 건 사실 떡이죠. 예수님은 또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 수 있어요. 마귀도 그걸 알아요. 그러면 본문에서 왜 이런 시험을 했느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6장에 보시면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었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사복음서를 읽다 보면 예수님은요, 자신의 육신의 어떤 굶주림을 해결하기 위해서 한 번도 성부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마찬가지예요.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알죠. 구원을 받으면 알게 되는 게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누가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주셨다는 걸 알아요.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않은 것이 무엇이뇨? 건강도, 은사도, 시간도, 얼마 되지 않은 물질도 하나님께서 주신 거구나. 그래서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동시에 청지기라는 걸 안단 말이에요. 근데 마귀는 어떻게 우리를 유혹하냐? 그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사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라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그런 모든 것을 주셨는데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그걸 사용하라고. 여러분 아세요? 그게 죄입니다. 안타까운 게 뭐냐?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큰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는 관심이 없어요.
어떻게 지어지고 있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헌금에 동참했고 희생을 했는지, 그리고 학예 수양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실제 또 참여를 하고 있고, 집회 때 혹은 평상시에 상담이 어떤 분이 말씀을 듣고 있으며 그분이 어떻게 되고 있는가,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거든요. 근데 그게 관심이 없어요. 우리 로마서 14장 7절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가 살아도 뭐예요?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기 때문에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게 신앙생활이잖아요. 그런데 마귀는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그 주신 거 있잖아요. 그거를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죄입니다. 그게 유혹이에요. 제가 아까 금방 로마서 14장 7절 8절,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 말씀을 묵상을 하다가 너무 창피했어요. 그 말씀을 읽다가 너무 창피했어요. 왜 창피했냐면 이 말씀은 수도 없이 읽어요. 아니, 아마 지금까지 말씀을 인용하면서도 뿐만 아니라 묵상을 하면서도 설교를 들으면서도 수도 없이 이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생각이 스스로 들었어요. 이 말씀이 진짜로 내 걸까? 과연 나는 로마서 14장 이 7절 8절 말씀뿐만 아니라 내가 지금 배웠던, 들었던 이 말씀, 묵상했던 이 말씀 중에 내 것이 얼마나 있을까? 여러분은 어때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 말씀은 많이 들었죠. 이요한 목사님도 수도 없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살아야 될 이유가 뭡니까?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에요. 내게 아니에요. 근데 마귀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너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라는 거예요. 너의 육신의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사용하도록 유혹을 한단 말이에요.